여의도 광장에서 이렇게 수십만 명이 모이고 막 비가 막 쏟아지고 막 그래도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예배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지금 같은 때 어디서 모인다 그러면 얼마 모이지도 않지만 폭우가 쏟아져 봐요. 한 명이라도 주최 측에 뭐 몇 명 빼고는 남아있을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근데 어 정말 그런 그런 옛날 자료 화면들을 보면 한 십 년 단위로 이렇게 딱 보면 십 년 단위로 그 수가 수적으로도 그렇고 그 믿음의 열정이나 이런 걸로 너무나 많은 쇠퇴의 길을 걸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또 여러분들도 다 그런 마음 아픔을 가지고 있을 텐데 어, 그런 쇠퇴의 길이 왜 됐을까? 우리가 또 어, 기도도 부족하고 또 보면 그 외국에서 이렇게 공부한, 외국에서 그 깊이 신학을 공부한 사람들을 굉장히 높이면서 따르는 그분들이 영성이 없어요. 기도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성경을 책으로 공부해서 누구보다 성경적인 지식은 깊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에 관해서는 알지만 예수님하고 직접적인 관계도 없고, 그러신 분들이 이제 우리 교회들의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이렇게 영향력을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영성은 떨어지고 뭐 지식적인 측면만, 그리고 교회의 시스템적인 측면만 발달을 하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과 연합함이 없고 성령님과 연합함이 없고 그 생명이 없어짐으로 말미암아 정말 어 일반 성도들은 정말 그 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그 성령을 향한 갈급함이 있는데 어딜 가도 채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도 굉장히 그런 것들 많이 답답하고 어 뭐 그러실 텐데 어 지내보면 하나님은 그 기분파가 아니시잖아요. 그죠? 기분파가 아니라 철저하게 원칙주의자세요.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에 따라서 행하는데 우리는 우리는 이렇게 좀 하나님한테 불쌍히 보이면 불쌍히 여기시니까 막 금식도 해보고 기도도 해보고 때도 써보고 이렇게 이런 것들 많이 해봤어요. 근데 잘 되냐? 물론 너무 긍휼히 불쌍히 여겨서 이렇게 들으실 때도 있지만 하나님 원칙주의자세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행하시는 분이라서 그 말씀에서 벗어나서 하는 행동들, 어, 그냥 사실 그 말씀과 원칙 따라서 하면 우리가 훨씬 더 충만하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따르지 않고 그냥 교회에서 알려주는 거, 사실 교회에서 알려주는 그런 어, 뭐 트렌드 막 이런 게 있잖아요. 이게 어, 좋은 윤리적인 얘기, 또 축복받는 얘기. 근데 축복의 근본 원리는 빼놓고, 어, 그러니까 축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함께하는 거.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우리의 삶이 풍요롭지 않을 수가 없고 기쁘지 아니할 수가 없고 영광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거를 빼놓고 그냥 축복받는 그런, 그런 것들로 이렇게 채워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병, 교회들이 너무나 좀 나약해지고, 어떻게 보면 어, 어떤 그 굉장히 그 어느 한 부분은 굉장히 너무 약하고 어느 한 부분은 좀 좋은데 그런 밸런스가 전혀 없어진 그런 모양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들의 가장 또 근본이 뭐냐면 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접근하시고자 하는 그 방법을 너무 좀 잘 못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신목사님들 얘기하시지만 어, 영과 혼과 육에 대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일반 교회에서 잘 알려주지도 않아요. 그리고 어, 우리 우리말 성경 번역이 어, 너무도 잘 돼 있는데 그 초창기 때 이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가지고 이 성경이 먼저 들어오고 선교사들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그 이제 뭐 언어나 이런 것들을 깊이 연구하시고 이렇게 성경을 한 게 아니어서 다른 것들은 되게 은혜롭게 잘 돼 있는데 영과 혼과 육에 대한 이런 개념들이 그때는 거의 없고, 그래서 성경 자체에도 영과 혼과 육에 대한 이런 것들이 좀 오류가 많고 어, 번역상에 어, 그래서 어, 신학, 신학교도 그렇고 목사님들도 그렇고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정립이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 잘 모르니까 또 이제 피하게 되고 뭐 교회에서 알려주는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 성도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어, 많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 목사님 계속 우리 설교하실 때 영과 혼과 육에 대해서 정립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어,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이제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의사이기 때문에 그런 과학적인 측면, 의학적인 측면에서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어, 흙으로 이제 빚으셨잖아요. 흙으로 빚으시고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시니까 이게 하나님의 영이 우리 몸에 코를 통해서 들어왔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 생명의 핵심이고 본질인데, 이제 그게 이제 흙이라는 육신과 만나면서 사람이 된 거예요. 우리 지금의 존재가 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은 육과 그 하나님의 영과 흙인 이 육신이 만나면서 그 중간에 혼이라는 것들이 접점에서 생겼죠. 그래서 어, 사람은 영과 혼과 육으로 된 존재예요. 근데 이제 많은 신학교에서 뭐라 그러냐면 이게 영혼의 구분을 잘 못해서 영혼을 하나로 봐서 영혼과 사람의 사람은 영혼이고 육이다. 그래서 이분설로 가리키는 신학교가 많아요. 근데 분명히 성경에서는 여러 구절에서 영과 혼과 육을 구분해서 얘기하거든요. 우리 잠깐 성경 말씀 좀 볼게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한번 볼게요. 우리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인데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자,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에 낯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모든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여기서 이제 분명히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 관절과 골수 육신이죠. 이거를 찔러서 쪼개서 분리하신다고 해요. 분명히 이제 다른 개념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또 한 장 얘기 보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네, 같이 읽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뭐가? 그냥 영과 혼과 몸까지도 얘기를 하세요. 어, 그러니까 분명히 이제 영과 혼과 육신을 세 개를 분명히 구분해서 지금 두 구절 말고 다른 데서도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어, 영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막 이러면서 영혼을 하나로 어, 생각해서 그냥 뭉뚱그려서 어, 하나의 세트로 얘기를 하고 받아들이는 신학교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믿음상의 혼동과 오류가 생겨요. 왜냐하면 영과 혼은 사실 엄밀히 다르고 하는 역할이 다르고 하는, 바, 가고자 하는 방향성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근데 요거를 같이 뭉뚱그리면 굉장히 어, 우리 믿음 생활에서 혼돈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분명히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세 개는 확실하게 구분이 되어져야 돼요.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우리가 육신이 있고 그 안에 혼이 있고 가장 중심에 이제 영이 있다고 하는 그 위치적인 개념으로 이렇게 제가 표현한 건데, 어, 그 사, 그 중요성이나, 어, 그 영향력으로 봤을 때는 뭐가 제일 중요하고 뭐, 뭐가 제일 크죠?
영이
영이 가장 상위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영 이꼴 혼, 몸, 이게 다 같이 중요한 평등한, 동등한 관계가 아니에요. 영이 훨씬 상위 개념이고 중요하고 또, 어, 우리가 몸이 막 피곤하면 어때요? 막 눕고 싶고, 어, 자고 싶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거, 거기에만 멈추면 그 거기 거기만 따르면 어떻게 돼요? 발전이 없죠. 근데 그거를 어, 조절해서 막 일으켜서 뭐 쉽게 얘기하면 고삼 수험생들 엄마가 아들이 되게 피곤한데 아이고 좀 자라 자라 그냥 많이 먹고 자라 뭐 이렇게 편하게 살아라 이렇게 얘기 그런 마음이 있지만 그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왜냐하면 지금보다 앞으로 더 많은 날이 남아있고 어, 훨씬 더 중요한 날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은 힘들어도 육신은 힘들어도 조금 더 야, 힘들지 그래도 좀만 더 힘내라 좀만 더 열심히 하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보통 엄마들이. 왜냐하면 어, 몸보다 이제 혼이 더 중요하고 어, 건강도 중요하지만 어, 요거를 여기에서만 머물러서 이대로만 살면 삶이 어떻게 돼요? 나중에 이제 굉장히 고단해지고 어, 힘든 거를 경험상으로 알기 때문에 엄마들이 얘기를 하죠. 그리고 어, 싸움 잘하는 사람, 옛날부터 막 이제 어, 싸움 잘하고 무술 잘하고 이런 거 사실 사람의 생존이 걸린 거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천 년의 역사 동안 이렇게 싸움 잘하는 사람들은 별로 대접을 못 받았어요. 그 싸움 잘하는 사람을 다스리는 존재는 많이 배우고 똑똑하고 글로 이렇게, 그래서 칼보다는 펜이 더 강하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이거는 요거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는 그런 존재죠. 어, 몸은 의해서 이제 다스림을 받는, 그게 왜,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창조하심의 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여자도 어, 남편이 남자가 다스리라는 그런 말씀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여자들이 훨씬 더 뭐라 그럴까? 업무 처리 능력도 뛰어나고, 남자는 딱 단순해서 한두 개밖에 생각 못 하는데 여자들은 뭘 그런 걸 하면서도 다 그 다음 단계도 생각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의학적으로 이렇게 공부를 해도 여자들이 더 면역력도 뛰어나고 건강으로도 이렇게 굉장히 좋은 것들이 많아서 평균 수명도 더 많고 그러는데, 어떻게 보면 하나님 훨씬 더 여자를, 여자가 가장 마지막에 창조한 창조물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이제 좀 더 완벽한, 더 성숙된, 그런데 남자가 다스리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 때문에 이제 여자들은 이렇게 높이 못, 못 되고 있잖아요. 그 하나님의 그 말씀과 원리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아쉬워도. <laughs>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셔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어, 이 혼과 몸은 이제 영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게끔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 아, 이제 영의 관점을 가지고, 이거는 이제 영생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이제 멸망하는 거고, 우리 오늘 목사님 로마서 팔 장 이야기 말씀하셨는데 이 팔 장의 주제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몸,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이고 영생이라고 하잖아요. 이것대로 살면 무조건 죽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것대로 살면 영원히 사는 거고. 근데 어, 로마서 팔 장은 이 얘기가 하나도 안 나와 있어요. 혼 얘기가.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잠깐 이야기를 할 건데, 어, 그냥 간단하게 이게 도식을 보면 영이 있고 육신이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고, 요거는 사단에게서 온 거예요. 그죠? 이게 멸망받아야 되는 거고 멸망으로 가는 거고, 요거는 이제 영생으로 구원으로 가는 건데, 이게 두 개가 강하기를 따지면 뭐가 더 강해요?
육, 육.
육이.
네.
이거는 이제 하나님 이거 사단인데요.
예, 영.
힘은, 힘은 육이 더 강해요.
힘은.
영이 강해.
근데 힘은 영이 더, 아까도 하나님 창조하심의 원리가 영이 혼을 다스리고 혼이 육을 다스리게끔 이제 만들었는데, 어?
음.
이제 무게가 이제 같으면 이게 훨씬 더 세고 강한데, 지렛대의 원리가 있어요. 지렛대의 원리. 혼이, 혼이 어느 쪽 편을 드느냐. 어. 이게 세도, 이게 세도 이렇게 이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또 말씀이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사람마다 달라요. 그래서 막 많이 부어주시면 더 훨씬 세고 강해지죠. 근데 아무리 이게 세고 그래도 우리 혼이 육신의 편을 들어버리면 이게 가벼워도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이 혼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한 이런 마하나임에 와서 기름 부으심을 받고 은혜를 많이 받았어. 하나님의 은혜가 많이 임하는데 그냥 돌아가서 내 삶 속에서 내 혼을 제대로 또 관리를 못하면 이게 영적으로 조금 이제 적어도 중앙 정도만 되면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될 수 있는데 너무 육신적으로 가버리면 육신에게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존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볼 건데 어, 그 잠언서에 보면 뭐라 그래요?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 보면 우리들 너무 잘 아시는 말씀 그냥 안 찾으셔도 돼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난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켜야 될 게 참 많은데 가장 지켜야 될 게 마음이라 그래요. 그리고 또 마음을 지키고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더 낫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거가 어 이게 혼의 위치를 어떻게 정하느냐하고도 굉장히 연관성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게 이제 요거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아볼 건데 어 사람의 마음은 어디 있어요? 아시는 분도 있죠? 아시는 분 있어요? 우리 최, 최 목사님, 사람의 마음이 어디 있죠?
생각으로 좀
예, 사람의 마음이 위치 어디에 위치하고 있죠?
심령, 심령이요.
심장, 심령, 가슴.
심령.
음. 네. 그리고 사람들이 수천 년 동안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수천 년 동안 사람의 마음을, 왜냐하면 막 슬픈 일을 당하면 막 가슴이 막 찡하고, 어, 막 또 기쁘고 좋은 일이 있으면 막 가슴이 막 환해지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마음은 이제 이 심장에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과학이 발달해서 어, 심장의 활동을 정기적으로 나타내는 걸 심전도 이렇게 여러분 해보셨을 거예요. 심장이 어떻게 빨리 뛰고 어떻게 변화가 있냐, 뭐 병적으로 문제가 있나 이런 거를 다 보는데 정기적으로 이상이 있으면 그 파형이 다 바뀌거든요. 그거를 보는데 어, 사람의 감정에 따라서 기쁘고 막 분노하고 슬프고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심전도를 체크해봤더니 아무 변화가 없어요. 어? 아무 변화가 없네? 시-, 심장하고 마음하고는 감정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나? 그러고 해서 이제 좀 더 발달해서 이제 사람의 뇌, 뇌에다가 전기 자극을 측정할 수 있는 뇌파가 이제 개발이 돼서, 어, 그거를 이제 해봤어요. 그랬더니 뭐 사람이 기쁘고 슬프고 뭐 분노하고 막 이럴 때에 따라서 굉장히 모양이 다 다른 거예요. 아, 그래서, 어, 사람의 마음은 가슴에 있는 것 같은데, 어, 뇌에 있구나라고 이제 알면서 이제 접근을 하기 시작했어요. 지우개가.